7월 8일 새벽 예배 함께 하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0장 큰 영광 중에 계신 주 찬송하시겠습니다.
큰 영광 중에 계신 주 나 찬송합니다. 영원히 계신 주 이름 나 찬송합니다. 한없이 크신 능력을 나 찬송합니다. 참되고 미쁜 그 언약 나 찬송합니다. 온 천지 창조하시던 그 말씀이 있어 영원히 변치 않는 줄 나 믿사옵니다. 그 온유하신 주 음성 날 불러주시고 그 품에 품어주시니 나 찬송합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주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간밤에도 우리에게 편한 잠을 허락하여 주시고 기고 동작할 수 있는 새 힘과 새 생명 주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선물로 주신 이 귀한 날 그 첫 시간을 말씀과 기도로 예배하며 시작하려는 당신의 귀한 권속들에게 오늘 하루도 영원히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게 하시고 신원신의 강건함이 넘치는 복된 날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오늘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생각하는 것이나 말하는 것이나 행동하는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 되게 하시고 세상을 향해서는 소금과 빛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도와주옵소서. 이 아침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며 이재순 권사님 귀한 감사 예물을 드렸습니다. 새벽에 나와서 주의 이름을 부르는 그 마음에 주를 향한 귀한 기도의 제목이 있는 줄 압니다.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주님께서 가장 선하고 옳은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가지고 있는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옵시며 신원신의 강건함과 그리고 하시는 모든 일에 형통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모두 드리는 예배 가운데 성삼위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사 하나님께는 영광이 돌려지고 우리에게는 은혜와 기쁨의 시간으로 인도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잠언 17장 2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음성으로 잠언 17장 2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합니다. 시작. 슬기로운 종은 부끄러운 짓을 하는 주인의 아들을 다스리겠고 또 형제들 중에서 유업을 나누어 얻으리라. 아멘. 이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잠언 69번째 강해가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는 아주 슬기로운 종과 부끄러운 짓을 한 아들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두 가지 경우에 딱 어울리는 이야기를 창세기에서 찾을 수가 있는데요. 지혜로운 종의 이야기는 창세기 24장에 나오는 아브라함의 종이었던 엘리에셀이 그 주인공입니다. 엘리에셀은 다메섹 사람입니다. 다메섹은 오늘날의 시리아의 수도 다마스커스를 이야기합니다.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를 출발해서 이제 하란에서 아버지 데라가 돌아가실 때까지 거기에 대략 한 15년 정도 머문 후에 다시 다메섹을 통과해서 가나안으로 들어올 때에 아마 그때에 이 엘리에셀을 만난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하란도 그렇고 다메섹도 그렇고 일종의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교통의 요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엘리에셀 역시도 이 지역 정세에 매우 밝았던 것 같고 견문이 넓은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어떤 이유로 엘리에셀이 이 아브라함의 종이 되었는지는 알 길이 없습니다만은 아브라함의 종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부터 아브라함의 여정을 쭉 같이 하게 됩니다. 애굽에 내려갔다가 큰 풍파를 겪을 때도 같이 있었고, 그리고 롯과 아브라함의 하인이 다툴 현장에도 같이 있었고, 롯이 잡혀갔을 때에 단에까지 가서 다시 그 롯을 되돌아 찾아올 적에도 그 전투에도 참여를 했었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이 엘리에셀은 아브라함의 큰 신임을 받았던 겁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환상 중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그런 말씀을 하시죠. 아브라함아, 두려워 말라. 나는 너의 방패고 너의 지극 큰 상급이다. 그때 아브라함이 아주 불평 섞인 그러한 대답을 합니다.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나이까? 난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그러니까 놀랍게도 이 종 엘리에셀을 당시 아들이 없던 아브라함이 자기 전 재산을 상속할 상속자로 그렇게 인정할 만큼 이미 아브라함에게 신임을 얻고 있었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만큼 다른 면으로 하면은 이 엘리에셀이 아브라함에게 아주 충성된 사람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엘리에셀을 절대적으로 신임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주 중요한 임무를 맡기는데 그것은 뭐냐 하면은 바로 가문의 대를 이을 며느리를 간택해 오는 일이었습니다. 엘리에셀을 불러서 자기 허벅지 밑에 손을 넣으라고 한 후에 맹세를 시키지요. 허벅지 밑에 손을 얹는다는 얘기는 생명의 근원을 두고 맹세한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지켜야 된다, 그런 뜻입니다. 근데 사실 그 옛날 이 한 1000km 이상 떨어져 있는 밧단 아람, 곧 하란 주변에까지 가서 거기에서 생면부지 알지도 못하는데 신부를 찾아온다. 이거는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마침내 주인이 말씀하셨던 밧단 아람 땅에 도착한 후에 아브라함이 이 엘리에셀의 여인들이 물길로 오는 것을 우물 곁에서 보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를 했고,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어주셔서 나홀의 손녀딸 리브가를 만나 약속을 이어갈 며느리로 데려오게 됩니다. 엘리에셀은 이런 과정을 보면은 매우 충성스럽고 슬기로운 종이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창세기 21장에는 매우 부끄러운 짓을 한 주인의 아들 이야기가 나옵니다. 바로 아브라함의 서자인 이스마엘이 그 주인공입니다. 아브라함 가정에 큰 잔치가 벌어졌습니다.
이 잔치는 100세에 얻은 아들 이삭이 젖을 떼는 날을 기념하기 위한 잔치였습니다. 그런데 이 역사적인 잔칫날에 세계를 갈라놓을 만한 큰 사건이 터졌습니다. 바로 유대교와 이슬람교가 갈라지게 되는 그 기원을 말하는 사건이 터진 것입니다. 창세기 21장 9절에 보니까 사라가 본즉 아브라함의 아들 애굽 여인 하갈의 소생이 이삭을 희롱하는지라. 이 잔치에 모두가 기쁜 마음으로 참여한 것이 아닙니다. 이 잔치에서 마냥 기뻐할 수 없었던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가 바로 이스마엘입니다. 사실 이스마엘은 이삭이 태어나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거의 14년 동안을 혼자 아버지 아브라함의 귀여움을 독차지하며 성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삭이 등장하면서 상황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이스마엘은 완전히 찬밥 신세가 됐습니다. 모든 관심이 전부 이삭에게 쏠리는 겁니다. 이삭이 젖댈 때, 즉 3살 정도니까 이스마엘은 아마 16살이나 17살 정도 되었을 겁니다. 마냥 어린 나이도 아니고 그렇다고 성인의 나이도 아닙니다. 그런 이스마엘에게 이삭을 위해서 베풀어진 이 잔치가 어떤 느낌으로 다가왔을까요? 이 잔치는 더 이상 이스마엘 자신이 이 집안에서 중요한 인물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공식적으로 보여주는 자리입니다. 자, 이러니 이스마엘 입장에서 이삭이 얼마나 밉게 보였겠습니까? 그래서 이스마엘이 이삭을 어떻게 합니까? 유대인의 문헌에는 이스마엘이 잔치가 벌어지는 것을 시기해서 자기가 이 집의 장자다 하는 것을 떠들고 돌아다녔다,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정말 이스마엘이 그렇게 했는지는 알 수가 없지요. 다만 성경에 기록된 것은 이스마엘이 이삭을 놀렸다 하는 겁니다. 우리 성경에는 놀렸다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는데 옛날 성경에는 희롱했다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놀렸다는 것이 실상 비웃으면서 희롱했다 그거지요. 근데 갈라디아서에서는 바울이 이 사건을 인용하면서 이스마엘이 이삭을 박해했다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사라가 하갈의 아들 이스마엘이 자기 아들 이삭 놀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90세에 낳은 아들이 희롱을 당하는 모습을 본 겁니다. 이 좋은 잔치 분위기가 그것 때문에 단번에 뒤집어지게 되고 결국 아브라함에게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쫓으라고 하는 것이지요. 여러분이 두 경우를 보면 분명히 드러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신분에 따라서 장단점이 나눠지는 것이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한 가정에서 아들이 종보다 귀하다는 데는 이의를 달 필요가 없습니다. 과거 신분사회에서 더더군다나 주인의 아들은 신분상 그 집 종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절대 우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신분상의 구분이 지혜와 우매함을 구분하는 척도는 결코 아닙니다. 신분상으로는 하대받는 종이지만은 그러나 종이 지혜와 그 가정의 축복이 되는 명예로운 인물이 되기도 합니다. 바로 에베네셀, 엘리에셀처럼 말이지요. 하지만 주인의 아들이라고 하는 고귀한 신분임에도 불구하고 그 아들이 미련해서 가문의 짐이 되고 치욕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바로 이스마엘처럼 말이지요. 종이라 하더라도 슬기로워서 모든 일을 잘 처리하면 그는 한층 더 신임을 받아서 오늘 성경대로 하면은 주인과 함께 다스릴 뿐만 아니라 부끄러움을 끼치는 아들까지 다스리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우매한 자는 마음이 지혜로운 자의 종이 될 것이다 하는 것이 하나님이 정한 이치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날은 물론 이러한 신분사회가 전혀 아닙니다. 그렇지만 현대사회도 신분제 이상으로 엄청난 질서가 있고 상하 관계가 있습니다. 가령 군대나 경찰이 대표적인 계급사회이지요. 성격상 당연히 그와 같은 질서가 필요한 것은 인정합니다마는 속내를 들여다보면 정도가 지나칩니다. 저도 군에서 장교로 근무를 했습니다마는 밥 먹을 적에도 간부와 비간부가 나누어서 식당도 따로 가고 식당 안에서도 테이블 역시 계급에 따라서 나누어집니다. 간부용 숙직실, 비간부용 숙직실이 따로 있고 심지어 간부용 목욕탕, 비간부용 목욕탕이 따로 있습니다. 직무를 구분한다는 건 동의할 수 있지만은 과연 이런 사적 영역에까지 구분하는 것이 맞나 싶습니다. 특별히 군대 연대장이나 사단장에게는 집무실이나 숙소에 병사들이 배치되어 온갖 수발을 다 들게 합니다. 경찰도 경무관 정도 되면은 부속실 직원이 한 명씩 배치가 되어서 공적인 영역은 물론 사적인 가정사를 포함한 모든 일을 도맡아 하게 합니다. 심지어 밥 먹고 나면은 칫솔 들고 대기하고 이쑤시개 들고 화장실 앞까지 쫓아가서 갖다 바치는 게 바로 경찰 내부 부속실 직원들의 역할이라고 어느 경찰관은 폭로할 정도입니다. 100번 양보해서 일의 성격상 이러한 상하 관계가 당연하다 하더라도 이런 식의 공사구분 안 되는 상황이면은 이제는 일을 떠나서 사람 그 자체의 구분으로 연결되기 마련입니다. 즉 직책이 높은 사람은 자기가 고귀한 사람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 반대로 직책이 낮은 밑에 있는 사람들을 별로 중요하지 않은 사람으로 취급하는 거 말입니다.
놀랍게도 이런 것들은 직장에도 널리 퍼져 있어요. 직책을 인간의 가치와 연결시키는 비인간적인 흐름이 오늘 우리 시대의 서글픈 현실입니다. 돈 많은 사람들이 돈 없는 사람들을 사람 취급 안 하고 갑질하는 서글픈 현실을 많이 봅니다. 그런 소식을 접할 때마다 사람들은 아, 저거 머리도 없이 머리에 든 것도 없이 그저 수단 방법 안 가리고 돈 벌어서 졸부된 놈들이 다 저렇지 뭐, 그렇게 냉소를 하고, 그래서 사람들 사이에 벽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많이 배운 지식인 사회는 전혀 이거하고 관계가 없는 내용일까요? 대학에서 최고 학위는 박사학위지요. 근데 박사학위를 따려면 지도교수의 지도를 따라야 됩니다. 지도교수가 얼마나 절대적인 존재인가 하면은 학문의 아버지다 해가지고 Doctor Father 이렇게 부를 정도입니다. 만일 지도교수가 반대하면은 절대 논문이 진행이 되지 않고 제출조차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박사학위 과정에 있는 학생들은 이 지도교수다 그러면은 깜빡 죽습니다. 근데 일부 지도교수들은 이러한 우월적인 지위를 악용을 해서 이 박사 후보생 학생들에게 집안 청소부터 심지어 자기 자식의 학업 지도까지 별별 거를 다 시킵니다. 완전 노예처럼 부리는 거죠. 이거 신문에도 여러 번 났지 않습니까? 요즘 의료 분쟁이 국가의 큰 관심사가 됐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 의사들이 리베이트 문제로 검찰의 조사를 받고 있다는 기사도 여러분 보셨을 겁니다. 제약사는 약을 팔기 위해서 사활을 걸기 마련입니다. 이 과정에서 제약사 영업사원들은 말 못할 어려움을 겪는 것이 현실입니다. 어느 제약사 사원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세요. 저는 대도시에서 50여 개 개원의 영업을 담당합니다. 저에게 원장님 수발 들기는 숨 쉬는 것과 같은 일상입니다. 매주 이틀 정도 오전에 시간을 내 병원 카운터 업무를 담당하고 병원 식구들 점심 식사도 당연한 듯 제가 계산합니다. 원장님 중엔 입이 고급이라 개당 3만 원대 초밥 도시락만 먹는 사람도 있습니다. 도시락이 남으면 원장님 집으로 배달까지 해드려야 합니다. 심지어 해외 학회나 여행을 떠나는 원장님을 인천국제공항까지 데려다주고 귀국할 때는 픽업까지 해준 적도 많습니다. 어느 유부남 원장은 여자친구와 해외여행을 가는데 바빠서 시간이 없다며 여행 계획부터 외화 환전까지 부탁을 합니다. 불륜까지 대놓고 말할 정도로 저희를 사람 아닌 노예로 본다는 얘기죠. 하지만 이런 원장들의 노예를 자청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원장들의 부탁을 거절하거나 심기를 조금만 거슬려도 그들이 저희 회사의 약을 끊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영업 할당약을 채우지 못하면 저는 회사에서 큰 고초를 겪기 때문에 울며 겨자 먹기로 이런 노예 생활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 신분상의 지위를 이용한 이와 같은 갑질의 이면에 갑질하는 사람들의 의식이 더 큰 문제가 되는 거죠. 바로 지위와 인간 자체를 연결시키는 거 말입니다. 아닙니다. 사람은 다 똑같이 귀한 존재입니다. 오늘 우리는 각자 주어진 위치가 다 다릅니다. 중요한 것은 위치와 지위가 무엇이든지 간에 인간은 모두 있는 그대로 고귀한 존재여야 합니다. 나아가 지위가 있는 질서의 세계에서 참된 존경과 인정이라고 하는 것은 높은 지위가 아니라 그의 인격과 지혜, 그리고 그가 맡고 있는 업무의 해박함과 정확성에서 결정돼야 됩니다. 이런 직장, 이런 사회가 성숙한 직장이고 성숙한 사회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말씀을 나누는 우리 그리스도인들부터 가진 지혜와 인격, 그리고 맡은 일의 훌륭한 처신을 통해서 존경받을 수 있기 바랍니다. 나아가 모든 사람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존귀히 여기는 깊은 인격의 소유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송가 380장 나의 생명 되신 주 찬송하시겠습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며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새벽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성도들이 한 마음으로 먼저 열방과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중보의 기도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실 적에는 전쟁 중에 있는 우크라이나와 이스라엘 그리고 팔레스타인을 위해서, IS와 탈레반으로 고통당하고 있는 아프가니스탄과 무정부 상태에 빠져 있는 아이티를 위해서, 무엇보다도 80년 넘도록 포악한 세습 정권 밑에서 신음하고 있는 북녘 땅의 우리 동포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우리 조국을 위해서 기도하실 적에는 우리나라의 정치와 경제가 어려움을 극복하고 안정을 되찾기 위해서, 의료 분쟁이 어서속히 종식되기 위해서, 북한의 계속되는 도발 가운데 한반도의 항구적인 평화가 정착되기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적에는 지경을 넓혀 주소서. 2024년 우리 캐치프레이즈처럼 예배와 말씀의 감격이 있는 교회, 사랑으로 하나 되는 교회, 온 성도가 예수의 제자 되는 교회, 하나님의 사람을 키워내는 교회, 이웃을 섬기는 교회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특별히 7월에 우리 교육기관에 여름 행사가 펼쳐지는데 이 여름 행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병중에 있는 환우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의 힘을 보태 주십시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신비한 일을 보이리라. 새벽에 역사하시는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이름을 세 번 크게 외치시고 부르짖어 공동 기도 후에 자유롭게 개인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주여, 주여, 주여. 고맙고 감사하신 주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우리에게 편한 잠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기고 동작할 수 있는 새 힘과 새 생명 주시고.